The new system, 그 새로운 시스템은 자, not only 나오면 이 but also 여기 나왔네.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콜론이나 세미콜론 이런 것들은 접속사 또는 접속부사 통틀어서 접속사 대신 귀찮아서 쓰는 거야. 새로운 그 시스템, 새로운 그 시스템은 reduced, 감소시켰을 뿐만 아니라 뭐를? 오염을. 근데 어떤 오염이야? 지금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네. 방출되어진. release, 내뿜다, 방출하다. 방출되어져. 근데 어디로 방출되어집니까? Into the environment. 환경으로 방출되어진 오염을, 방출되어진 오염을 감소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증가시켰습니다. Profits, 이득들을. By 뭐 함으로써 이득들을 감- 증가시켰습니까? 이때는 부사구처럼 쓰였네, 전치사구가. Giving, 요 자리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동명사 목적어 자리 전치사 목적어, 자체 목적어도 처리해주고. The companies, 자, 이때는 얘가 간접 목적어네요. 자체 간접 목적어, 얘가 직접 목적어네요. 회사들에게 더 큰 통제력을 줌으로써 뭐에 대한 통제력을 줬습니까? Over growing conditions. 성장하기 위한, 얘는 지금 동명사입니다. 명사 앞에 ing가 뭐뭐 하기 위한이라고 해석되면 동명사라 그랬지? 달리기 위한 신발. 성장하기 위한 조건들 전반에 걸쳐에 대한 더 큰 통제력을 회사들에게 줌으로써 또한 이득을 증가시켰습니다.